안녕하세요. 오늘은 경희대학교 수강 신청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일단 수강 신청을 먼저 하려면 수강신청 사이트로 들어가야겠죠. 경희대학교 수강신청이라고 검색을 하면 바로 상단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수강신청 사이트로 들어오면 이런 화면을 볼 수 있는데 여기 보면 학부 수강신청, 희망과목 담기, 계절학기 수강신청, 대학원 수강신청 총 4개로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아마 보통의 경우에는 학부 수강신청으로 들어가면 되는데 저는 지금 계절학기 수강신청으로 접속을 해야 확인할 수 있어서 계절학기 수강신청으로 들어오겠습니다. 로그인을 하면 사실 내용은 똑같아요. 이렇게 들어오면 일단 왼쪽에 이렇게 상단바 4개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 공지사항은 말 그대로 수강신청 일정 같은 공지를 알려주고 있는 칸입니다. 그다음에 종합시간표 조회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이제 시간표를 조회를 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경영대학의 경영학과 검색을 하면 아, 이런 수업이 열렸구나 라는 거를 확인할 수 있고요. 하지만 여기서 수강 신청이 이루어지는 칸은 아니에요. 여기는 그냥 말 그대로 조회만 할 수 있는 칸이고 수강 신청은 마지막 칸에서 이루어질 수 있는데 일단 마지막 칸 설명하기 전에 수강신청 내역이라는 세 번째 칸을 설명해 드리면 여기는 수강 신청한 과목들을 확인할 수 있는 칸이에요. 저는 이미 수강 신청을 했기 때문에 여기 제가 신청한 강좌가 여기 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이 수강신청 칸이라고 아마 학부 수강신청으로 들어가면 그렇게 뜰 거예요. 전 지금 계절학기로 들어가서 계절학기 신청이라고 뜨는 건데 여기 보면 수강희망 과목이랑 개설 강좌 검색이 있어요. 수강희망 과목 같은 경우에는 제가 희망 과목을 신청했다면 여기에 수강 신청이라는 버튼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클릭하면 바로 수강 신청 내역에 여기가 뜨고 또 여기 밑에도 이렇게 바로 뜬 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삭제하려면 여기서 삭제하면 되고요. 그러니까 수강희망 과목 같은 경우에는 내가 희망 과목 담기에서 신청한 과목들이 여기 바로 뜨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수강신청 버튼을 누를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개설 강좌 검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까 종합시간표 조회에서 본 강좌들을 직접 검색을 해서 수강신청을 직접 누르는 칸이에요. 그래서 여기도 경영대학으로 들어오면 어떤 과목들이 개설되어 있는지 확인함과 동시에 수강신청 버튼을 누를 수 있어요.
신청을 누르면 바로 옆으로 여기로 뜨게 됩니다. 1학년 1학기에 첫 수강 신청을 하는 경우에는 이제 희망 과목 담기라는 기능을 활용할 수가 없어서 일일이 다 개설 강좌를 검색을 해야 되는데, 보통은 옆에 이렇게 메모장을 켜놓고 내가 예를 들어서 경영통계학이라는 수업을 듣고 싶으면 이걸 복사해서 학수번호라는 곳에 이렇게 복사를 붙여넣기를 하면 바로 확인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신청을 해야 합니다. 근데 또 하나 약간 좀 참고사항이, 여기 딱 이렇게 개설 강좌 검색을 처음 들어오면 이렇게 가장 기본으로 가장 첫 번째 떠있는 학과로 떠요. 그러면 얘를 이제 경영대학으로 바꿔서 이렇게 검색을 해줘야 되느냐? 전혀 그렇지 않거든요. 저도 처음에는 이렇게 해야 되는 줄 알고 이것 때문에 막 찾는데 시간이 걸렸는데 그럴 필요 없이 저도 다른 단과대학에 들어와서도 검색을 하면 바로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예를 들어서 이과대학에 지금 수학과로 검색을 해놨는데 내가 영어 통사구조의 영문과 수업을 들어야 한다. 바로 검색을 하면 여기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원하는 경우에 신청을 하면 됩니다. 그러면 수강신청 시스템에 대해서는 이렇게 알려드렸고, 수강신청 시스템만큼 중요한 또 하나가 바로 시간을 확인하는 건데요. 네이비즘을 검색을 해서 여기에 있는 수강신청 사이트 링크를 복사해서 여기 이렇게 붙여 넣으면 경희대학교 수강신청 서버 시간을 정확히 알려줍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말 그대로 시간을 보기 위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따로 작게 빼줘서 어차피 저희는 초 단위로 싸움을 하는 거기 때문에 몇 시 몇 분까지 볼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초 단위 정도만 보이게 이렇게 작게 만들어서 수강신청에 들어가면 됩니다. 다음 또 하나 유의해야 할 사항은 여기 보면 설정에 들어가서 여기에 팝업이라고 검색을 하면 사이트 설정에 들어가서 여기 팝업 및 redirection으로 들어가면 이거 첫 번째로 클릭을 해놔야 돼요. 사이트에서 팝업을 전송하고 redirection을 사용할 수 있음에 체크가 되어 있어야 돼요. 그래서 혹시 만약에 여기에 체크가 되어 있는 경우라면 이걸로 바꿔주시는 게 좋습니다. 얘는 그래서 이렇게 설정만 해놓으면 돼서 큰 문제 없고, 이렇게 보니까 여기서 만약 30초면 30초가 뜨는 걸 보고 눌러야 돼요. 지금 35초로 해볼게요. 35초 보고 누르면 35로 뜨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정확히 10시 30분 00에 최대한 들어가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이 숫자를 정확히 보고 눌러주셔야 돼요. 1분 남았네요. 이렇게 1분 남았으니까 초만 볼게요. 공 보고 눌러도 이렇게 안 되죠. 신청되었습니다. 이렇게 계절학기를 수강 신청하게 된 거예요. 여기 보면 벌써 잔여 인원이 0 됐죠. 정원이 75명이 벌써 다 찬 겁니다. 사실 계절학기라서 그나마 수월했던 거지 실제로는 훨씬 더 빡셉니다.
치열한 수강 신청을 위한 팁을 두 가지 더 드리자면 수강 신청 버튼을 누르고 알림이 안 뜨더라도 계속 기다려야 합니다. 이때 왜 안 되지? 하고 취소 버튼을 누른 후 다시 누르면 오히려 더 늦어지기만 하는 셈입니다. 두 번째 방법은 마우스 커서를 미리미리 다음 과목 수강 신청 버튼에 올려두어야 한다는 점인데요. 이것은 조금이라도 시간을 단축하기 위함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